리니지 투 The Charm of 위브.
어, 봤어, 봤어. 일로 오세요. 개새끼들아, 무력, 무적, 오! 매독이 있어, 매독이. 나 갇혔어, 나 갇혔어. 나 갇혔어. 저기 도착이에요. 오케이. 아차리랑 배틀까지 올려버려. 다 쳐서버리게. 나 삼십, 삼십 초 전, 나 삼십 초 남았어. 어. 해봐. 내가 아차리하고 assault하고 배틀 올릴 거야. 십 초 후에 올릴 거예요. 또 가두지 마라. 어, 야, 양이 꽤 돼, 씨발. 근데 그 아차리, assault, battle까지. 찬이 탈. 감당할 수 있겠어? 개새끼들아. 니들이 감당할 그럴 왁구가 아니야, 이 개새끼들아. 어? 다 뒤져버리라고. M? 우린 M이 그런 거 없잖아. 싸마기? 어, 다 뒤진 거 같은데 형님 입지 마세요. 아, 씨발 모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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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리고, 야, 딱 풀리고, 딱 풀리고, 딱 십 초 만에 정리가 됐다. <laughs> 강백이 내가 어디 갔다, 집에, 집에 갔다 왔나봐. 소풍 갔다 왔나봐. <laughs> 음, 거의 뭐 다 되지는 거죠. 이런 거 막 일 타 사 피, 오 피 이런 거 먹어주는 거예요. 애들이 쌍피도, 애들 쓰리피, 쓰리피. 쓰리피, 쓰리피. 야, 그 교전 위치 어디에요? 아까 그 자리에요? 입구 첫방 위래. 입구, 입구 첫방 위. 가자. 오케이, 입구적. 사슬이, 이 새끼야, 씨. 좀 안 될 것 같아. 야, 이 족박 같은 새끼야. 애들 파돌 중이야. 오케이. 플롱이 애들 파돌 중이고. 야, 뒤에 또 온다. 실레노스 일대 교전 중청 많아요. 오케이. 자, 초대. 첸.
지금 갇혀있고 나도 갇혀있다. 누가 가뒀을까? 잠깐만, 나 갇혀있어. 아들이 왔어. 한 파티 콜했고 한 파티 남았어. 싸우면 돼. 윌 고스트 센티널 이거 뒤에 뭐 없어요. 윌 고스트 센티널 이거 자, 어, 이거 이거 잡으세요. 이거 잡을 수 있어, 개양신님. 이거 잡아요. 별, 별 잡아요. 이걸 잡아요. 아, 거기가 피존이에요. 아, 네. 매독이 매독이 찍 사십칠만. 오케이, 일타 사피. 오케이, 태종이 대주세요. 룰루랄라 짝퉁 태종이 무적중 따져라 태종아 뒤지세요. 그렇지. 의문사 킹법사 훌롱이 나 브레스 올렸어요. 애들 파들 중. 훌롱이 리셋 준비. 오케이, 훌롱이 리셋 준비만 준비만 리셋 go. 애들 콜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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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, 교, 뒤에 교체 멤버 안으로 들어가. 우리 피전 안으로 들어가 버려. 그냥 들어가 버려. 괜찮으니까 들어가 버려. 오케이, 나 얼터 안으로 들어가 버려. 쏴. 애들 애들 저, 저, 저거 중이야. 파도 중이야. 파도. 오케이. 야, 이 새끼야. 끝났으면 뒤져 이 새끼야. 백만짜리 새끼가 넌 뭔데? 무슨 일이냐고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배터리 뭐 다 쳐받고 나온 거라. 야, 이 새끼야, 일로 와. 뒤져야지 그럼 이 새끼. 어딜 도망가. 파도에 쳤쓰고 이 새끼들이. 이건 일단 갇혀있고 이 새끼야. 쏴 언제 끝나 이 새끼야. 구 초 전. 존나 대 파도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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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대놓고 들어와갖고 저 새끼들이. 로독이 로독이 로독이. 나 갇혔다. 나 갇혔어. 나 갇힘. 갇힘. 나 갇힘.
제목 끝나면 제가, 내가, 제가 이지스 입고 팔월까지 읽게요. 십 초 전. 제가 어셈, 어셈 이었어요. 아, 십팔 초 전. 아, 그냥 간다. 씨발, 애들 캔슬 났어. 팔월 캔슬 났어. 개새끼. 로독이 죽기. 아, 나 왜 안 풀어줘. 짝퉁이야. 오 초 남았다. 아, 씨발, 한 대 나 보라도 못 탔다. 아, 존나, 씨발, 진짜. 아, 이래서 투 채널로 가야 돼. 보라를 못 탔어, 내가. 네. 제가 파달, 파달 올렸어요. 봉기라, 이 새끼 영보에 뭐 다수, 이 새끼야, 어디 가니, 개새끼야. 봉기라, 봉기라, 돼지구감을 쓰자. 야식 무적중. 봉기라! 봉기라, 오케이. 야, 태종아. 잠깐, 나, 나 마비 걸려있어. 마비 걸려있어. 봉기라, 어서 일어나니, 이 새끼야. 로도가, 로도가, 나 끝났다. 일로 와라, 로도가, 이 새끼야. 한방짜리 새끼야. <laughs> 아, 로독이 존나 불쌍하다. 짝퉁이 뚫렸고. 느시, 느시 똥월중. 페리, 로독이, 로독이. 우리 매덕이 봅시다. 매덕이. 아, 저 새끼 혈관 월터 중이야. 십오 초 전. 아, 매덕이 집에 갔고. 아니요, 그게 바뀐 거예요. 아인하사드의 조화로. 그렇지. 아이고, 야, 플로잉. 아처리 배틀까지 올렸어요. 아, 씨발년 또 가뒀어. 풀어줘, 풀어줘, 풀어줘요, 풀어줘요, 풀어줘요. 저 좀 풀어주세요. 제, 제발 한 번만 풀어주세요. 풀어줘요. 풀어주세요. 나 좀 풀어줘. 어, 씨발 풀렸다. 니 좆됐다, 니들은 개새끼들아. 아, 똑같이, 또 갇혔어, 씨발. 아, 똑같이. 아, 개새끼들아. 아.
개새끼야. 브레스야 이 새끼야. 잠깐만. 형 배틀 데모 한번 올려주세요. 네, 배틀 데모 올려주세요. 애들 브레스 쳐맞았고 킹법사 이 새끼들 시간차 개새끼들. 야야야, 매덕이 일로와, 매덕이 일로와, 매덕이 일로와. 어, 아, 야, 아이고. 어쌤 올렸어요. 형, 형, 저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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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뭐죠, 저 새끼 뭐냐. 예, 알아서, 알아서 잘 살아요. 아, 갇혔어, 갇혔어, 씨, 새끼들. 아, 씨발 새끼들. 갇힘, 갇힘. 갇혔어요. 갇혔어요. 양이 많아요. 사십 초 전. 형, 형 죽지 말고 살아있어요. 슈리아스 입구에서 자텔 자리로 조금만 걸어가면 돼요. 이십 초간 입구에서 자텔 쪽으로 이십 초만 걸어오면 돼요. 배틀 올립니다. 끝내기 들어가자. 십 초 남았고. 참, 제가 배틀 올릴 거예요. 제가 배틀 올렸어요. 개새끼들아. 없어 이 새끼들. 예, 풀렸어요. 아, 또 갇혔어. 또 갇혔어. 아, 갇힘, 갇힘. 풀어줘요. 풀어줘요. 나 좀 풀어줘요. 아, 이거 하면 끝나잖아. 형, 이거 끝나고 배틀 되죠? 끝나고 배틀 이어주세요. 끝내버리자. 죽여버리자. 예. 배틀만 올려주세요. 제가 파도를 올리, 올리려니까. 이십 초 전. 바로 끝내기 들어갑니다. 다 썼을 거야. 제가 파도를 올립니다. 파돌, 파돌 올렸어요. 오독이.
개새끼들아, 씹새끼들아. 다 뒤져 이 개새끼들아. 야, 씨발놈들. 야, 왜 다 도망가, 이 개새끼들아. 어, 우리 타임인데 이제. 아, 씨. 야, 이런 뭐 양아치 새끼들을 만나. 아. 야, 거의 막 일 타 이십 피 나올 각이었는데. 어, 애들 가... 에. 돼요. 괜찮아요. 잠깐만요. 제가 배틀, 제가 배틀, 아처리. 아, 씨발년. 갇혔어, 갇혔어. 갇힘, 갇힘. 풀어주세요. 풀어주세요. 아, 씨발, 이게, 야, 야. 야, 이씨. 포자 입구 교전 중. 제가 챔무, 제가 챔무 올릴게요. 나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챔무가 어딘지 안 보여. 챔무가, 챔무 올렸어요. 챔무 올렸어요. 어, 따였어, 무적 따였어. 아, 바늘, 바늘, 오케이, 바늘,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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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독이 너 일로 와봐. 저 오 초. 애들 두 판. 엑셀. 예. 브레스 올렸어요. 오케이. 일단 다 뒤져가고 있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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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종이 너, 너 걸리고. 야, 매독이 일로 와봐. 매독이. 매독아. 매독이 딸. 아, 또 갇혔, 또 갇혔, 또 갇혔어, 또 갇혔어. 또 갇혔어. 아, 씨발 새끼들아. 같이. 또 같이. 아. 어, 어, 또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아직도 잘 살아있는 거지? 그래서 누나 혼자 살아있으니까 뭐죠? 저 잘, 잘, 잘 살아있었죠. 우리 같. Assault, assault, archery 올렸어요. 애들 파돌 중. 예, 이어주세요, 나인지스. 저 나인지스 사십 초 전. 형 파돌은 안 되죠? 나 또 갇혔어요. 하야시 오고든 파돌 쓰세요. 제가 나인지스 이길게요. 끝나기 전에 얘기해줘요. 안 돼. 나인지스 삼십 초 전. 전 안 돼요. 이지스 안 돼. 예, 풀어줘, 풀어줘. 오케이, 나이스 잡. 나 풀렸어, 이 새끼야. 또 갇혔어, 또 갇혔어, 또 갇혔어. 갇힘. 갇힘. 갇힘.
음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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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싸워도 돼. 지금, 지금 참말 때가 아니야. 그냥 싸우면 돼. 하신에 곧 들어올 거야. 들어오면 어셈 올립니다. 파도 중이네. 어셈도 안 되네. 단검 내성 올려야 되겠네. 첸 부활해줘요. 첸, 아, 첸 살아있네. 자, 제가 어, 개마. <laughs>